오늘 주인공 모두 함자인데요. 이게 이제 모두라고 하기보다 여러분은 짜다라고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한자 구성 자체는요. 여기 요거 우리가 전에 했었는데 개술자죠. 널쩍한 날이 달린 창. 어쨌거나 창은 창이죠. 그리고 여기에 입구가 들어간 개술자와 입구가 들어간 형자, 형상인데요. 이 한자가 어떻게 소금이라는 단어를 갖게 됐을까? 왜 소금기 함일까? 요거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설문해자라고 들어보셨나요? 한자 자전입니다. 동한시대에 쉬션이란 사람이 만든 건데요. 음, 쓴 건데 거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동쪽 지방은 소금을 츠라고 불렀고요. 서방은 루라고 불렀고요. 오늘날의 윈청이라는 도시, 산시성에 있는 윈청, 이 지역을 허동이라고 불렀답니다. 그러니까 윈청의 옛 명칭이 허동이었습니다. 어, 강의 동쪽이라는 거죠. 황하강 동쪽을 이야기합니다. 그 지역에서 소금을 시엔이라고 불렀는데요. 이 도시 자체가요, 되게 유명한 어, 소금 호수가 있었대요. 그래서 옛날에 뭐 왕들이 요, 여기 소금도 되게 귀한 거였으니까 옛날에 여기를 차지하려고 황제와 치우가 싸웠다. 뭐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따왔습니다. 어, 오늘날의 윈청 얼마나 소금이 많이 나왔냐? 소금을 윈용, 활용한다. 그래가지고 이름 자체가 이제 윈청인데요. 이 도시가 바로 소금을 불렀던 시엔이라고 소금을 불렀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시엔, 소금이 시엔, 소금의 맛은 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유래가 나왔던 거죠. 어, 유래가 너무 길었는데요. 어, 이 시엔이란 한자 모두 함자로 원래는 들어갑니다. 창 들고 모두 다 고함을 질러야 병사들의 사기가 높아지겠죠? 창 들고 모두 다 입으로 고함을 지르는 그런 한자가 되겠습니다. 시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엔 옆에요. 입구 집어넣겠습니다. 한, 소리칠 함이고요. 외치다, 큰 소리로 부르답니다. 어, 창 들고 전쟁하기 전에 사기를 높이기 위해 모두 다 소리를 지르는 건데요. 요렇게 갑시다. 시엔, 짜다였죠. 누가 내 입에 소금 넣어. 그러면 내가 아 라고 하겠죠. 짜니까 누가 내 입에다 소금을 넣습니다. 나한테 소금을 먹여주면 나는 엄청 짜니까 소리를 지르겠죠. 한다오, 고함 지르다, 뭐뭐라고 소리치다. 따성한, 큰 소리로 고함 지르다, 그 한자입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소금, 짠 것을 내 입에 집어넣으면 나는 아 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너무 짜니까.
이번에 왼쪽에 얼음 빙 넣어보겠습니다. 덜 감자인데요. 감하다, 빼다, 나, 낮아지다 이런 뜻입니다. 어, 소금에다가요. 짠 소금에 얼음을 넣으면 염도가 점점 낮아지고 감해지겠죠. 짠 소금에 얼음을 집어넣으면 염도가 점점 낮아질 겁니다. 그래서 덜 감자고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한자죠. 减少 감소하다, 减轻 경감시키다, 减价 가격을 깎다, 减肥 다이어트하다. 어, 네, 그 살들을 감하니까. 그래서 짠 소금에 얼음을 넣었더니 그 염도가 덜어지는 겁니다. 낮아지다, 감소하다라는 한자였습니다. 이번에는요, 아래쪽에 마음을 집어넣겠습니다. 느끼다, 감동시키다, 감사하다 이런 뜻인데요. 좀 여러분 그 감동받으면요, 눈물을 흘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좀 웃기긴 한데 눈물을 흘리면요, 여러분의 마음이 감동받아서 눈물을 흘리면 눈물의 맛은 짜다. 그죠? 짜다. 내 마음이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니까 짠 겁니다. 그래서 짜다, 느끼다, 감동하다고요. 이 단어 나온 단어 되게 많죠? 感情, 감정이란 단어, 敏感, 민감하다 이런 단어죠. 反感, 반감을 갖다, 感谢, 감사하다, 느낄 감자였습니다. 느끼다란 뜻입니다. 뭔가를 느끼고 눈물을 흘리면 내 맛이 짜겠죠. 자, 그 다음 한자 갑니다. 요 밑에 느끼다였죠. 감정. 자, 근데 마음이 또 들어갔습니다. 섭섭하다란 뜻입니다. 한, 유감, 실망, 불만인데요. 여러분 그 마음심이 지금 두 개나 들어갔잖아요. 뭔가 감정이 생겼는데 그 감정이 오랫동안 마음에 남아. 감정이 오랫동안 마음에 남아. 섭섭한 마음이 오랫동안. 얼마나 마음에 많이 남았으면 마음이 두 번이나. 아, 섭섭해. 섭섭한 기분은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이 오래가는 감정, 이게 바로 한이라고 합니다. 이 한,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유감스럽다. 이 한, 섭섭한 마음이 오랫동안 남으니까 요게 바로 섭섭하다였습니다. 어, 오늘 소금기 함자였고요. 아까 제가 초반에 장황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결국에는 하동, 오늘날의 윈청이라는 지역에서 옛날에 소금을 시엔이라고 불렀고 시엔의 맛은 짜. 그래서 오늘날의 이 시엔이라는 글자는 짜다라는 글자로 쓰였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